밀리타연 밀리타마고의 바닷가끼리 공연 시간입니다. 사육사의 먹이를 따라 공연장 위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박수도 매우 잘찝니다 물고기도 엄청나게 먹습니다. 물고기를 많이 먹고는 사육사 말에 예의 바른 모습으로 끄덕이기도 합니다. 사육사의 손짓에 맞춰 인사도 합니다. 한번더 사육사 둘의 율동을 하는 모습입니다. 열심히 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열동을 다시 연습하는 모습입니다. 사육사 마음에 들게 열동을 하여 물고기를 얻어먹습니다. 한번더 연습을 해봅니다. 물고기 먹고 다시 시작합니다.